밝히는 관상.
근데 나 솔직히 이거 되게 궁금했는데
네, 입술에 세로선이 많은 남자.
주름이 많은 남자?
<laughs> 그런 거죠?
귀가 작은 여자들이 성장기 때 살이 찌면 그 부분이 성장이 안 된대요, 잘.
아, 진짜?
어, 진짜? 나 처음 들었는데? 왜 여자들 그런 얘기들 있잖아. 오늘 관상 얘기니까 한 얘기인데 뭐 키 크고 입 크고 뭐 이러면은 소위 말해서 허봉하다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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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굉장히 동굴이 넓다.
여자가
어.
아, 이거 너무 쉽다. 일며들다.
입이 존나게 쓰
<laughs> 아니, 만약 그러면은
나일리지.
나일리지? 짠!
설창.
설참!
어, 재밌다.
예. 그러게, 나일리지.
아니지. 어. 저때꼴 부탁드립니다.
자, 박수!
네, 끌올 특집 그리고 설 특집 저희 그, 그동안 사랑받았었는데 너무나도 아쉽게 살짝 죽어 있었던 아이 다시 한번 심폐소생술로 사, 살렸습니다. 남자 여자 밝히는 관상을 저희가 했었죠.
어, 혜인 씨 그때 기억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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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여튼 그때도 내가 혜인 씨가 되게, 어, 밝힌다!
네, 저희 초반이었어.
막 했던 것 같은데, 재밌었는데, 저희가 그때는 너무 사랑을 받지 못할 때예요.
어.
그때 사백 명, 삼백 명밖에 안 계셔가지고.
음.
맞아요.
음.
볼빨간의 비읍도 모를 때야. 그래가지고, <laughs> 너무 아깝게 사장이 됐다 싶어서, 최, 이제 다시 올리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웬만큼 늘어났으니까 다시 한번 봐주시지 않을까 해서 저희가 설특집 이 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 오. 그쵸. 네. 네, 아주 뜨끈뜨끈하니까 네, 많이 벌어와 주세요.
네. 네. 네, 재밌게 봐주시고 또 조댓글 부탁드릴게요. 네, 무료한 중년의 삶을 재미로 채워드립니다. 볼빨간중년 칠 회 시작합니다.
와, 벌써 칠 회네요.
네, 행운의 칠. 아, 이런 거 아재들이 꼭 한 번씩 <laughs> 짚어주죠.
그러게.
아, 오늘은 이제 본토크 시작 전에 이런 거 갖고 와봤어요. 밝히는 관상.
근데 나 솔직히 이거 되게 궁금했는데,
네. 그래서 일단 밝히는 관상, 남자를 보면요, 코끝이 작고 콧망울이 퍼진 남자, 눈과 눈썹 사이가 먼 남자, 입술에 세로선이 많은 남자, <laughs> 그런 거죠.
응. 주름이 많은 남자?
또 눈꺼풀 아래나 눈꼬리 쪽에 점 있는 남자, 뭐 점, 눈 쪽에 점이 있으면 섹시하다고들 하죠.
점이 있는 남자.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여기 사진으로 이렇게 하나가 나왔잖아요. 잘생긴 남자네, 그냥.
어, 뭐 시베르 시베르?
여자는 한번 혜인 씨가 얘기해 줘 봐봐요.
근데 여자 입술이 작고 둥근 여자, 코가 작고 높은 여자, 귀가 작은 여자, 눈이 동그란 여자, 눈썹 숱이 없는 여자.
음, 뭐, 그,
혜인이가 한 네 개는 되는 것 같은데.
네, 저는 눈썹 숱도 없거든요. 근데 어, 조금 많이 해당돼서 저 이거 이게 객관적인 게 맞나?
다 해당되는 거 아니야? 어. 그래서 어떻다고 생각해? 관상이 맞다고 생각해요?
사실 저랑 좀 비슷한 여자네? 라고 생각했는데 뭐 틀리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그런 건 있어요. 제 나름대로 그러니까 밝히는 사람 말고 잘하는 사람의 기준이라고 하면 물어본 게 있어요.
뭐, 물어보죠?
어렸을 때 남자들이 성장기 때 살이 찌면 그 부분이 성장이 안 된대요, 잘.
응. 아, 진짜?
어, 진짜? 나 처음 들었는데?
<laughs> 그래서
오, 나도 처음 듣는데?
아, 이, 이거는 근데 이제 의학적인 거랑은 상관없으니까 혹시 몰라요.
어렸을 때 음, 모르겠어요. 음.
예.
어렸을 때, 그러니까 소아 비만?
이런 걸 겪은 사람들이 대부분 작다는 거예요.
음. 진짜?
그래서 내가 누굴 만나면 사실 그거를 유추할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마른 사람한테는 어, 원래부터 이렇게 말랐어? 어렸을 때는 살찐 적 없었어?
어.
물어보고 조금 살집이 있으면 어렸을 때는 말랐어?
어.
원래부터 통통했어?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야, 어렸을 때는 뭐 살 되게 많았어 이러면은 아 그래.
어, 아니 제가 최근에 그 저 오뚜밤에서 산부인과 선생님 오셔서 말씀하셨는데 거기선 이제 왜 여자들 그런 얘기들 있잖아.
응.
오늘 관상 얘기니까 한 얘기인데 뭐 키 크고 입 크고 뭐 이러면은 뭐 귀 뭐 어쩌고 하면 뭐 되게 소위 말해서 허벙하다 이렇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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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굉장히 동굴이 넓다 어 뭐 이렇게.
여자가? 아, 여자가.
그래서 이제 막 그 프로에서 저랑 다현이랑 막 발끈해가지고 아니다 씨 무슨 소리냐 당 니네 야 야 어 완전 그랬단 말이에요.
아, 언니 키 커서.
그랬는데 선생님 말씀이 다 그런 건 아닌데
음.
음.
이 여자의 질도 장기 중에 하나라 확실히 이렇게 뼈대가 크고 이런데 통이 넓은 사람은, 그러니까 떡대가 좋은 이런 사람은 확실히 넓을 수 있대.
음.
그리고 정말 조그만 사람은 작대.
그 얘기는 들었어요.
어.
아.
근데 아시다시피 뭐 작, 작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제가 이제 하는 말은 결국은 잘 맞아야 된다는 얘기인데 어 그래서 그런 그 관상이나 뭐라 그럴까 몸, 몸의 상?
음. 맞아요. 음.
그런 게 있긴 있는가 봐요.
음.
근데 저희는 오늘 이제 잘하는 사람을 말하는 건 아니고 어 뭐 이런 거 관상 보는 것도 재밌다.
음. 우리 언니는
웃겨가지고 옷이 다 내려가려고 그래요. 네, 볼빨간 중년의 힘이 되어주는 광고 시간이죠. 네, 네, <laughs> 맨피던스 일일공 시간입니다.
와우, 맨피던스 시간입니다.
네. 일찍 자도 피곤한 분들, 뭐 만사가 귀찮고 의욕 떨어지는 분들 다 우리 얘기예요. 가벼운 운동에도 뭐 쉽게 지치는 분들에게 어, 활력을 충전해주는 식품인데요.
네. 음.
복분자, 구기자, 사상자, 오미자, 이 토사자 좋은 식품으로만 만든 제품이고요. 어, 예로부터 오자라고 해서 다섯 가지 씨앗을 의미하고 남성 활력을 돋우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우뚝 선 남자 자신감을 세워줄 맨피던스 일일공은 찹쌀이나 전분이 없이 오자로만 담았기 때문에 소화가 잘 되고 흡수가 잘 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남성들에게 인기가 많은 제품인데요. 여성분들 드셔도 다 괜찮습니다. 예, 맨피던스 일일공은 위생적이고 휴대가 간편한 스틱형으로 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또 우뚝 선 남자의 자신감 맨피던스 일일공 우리 볼빨간 중년 여러분들께 추천합니다. 나는 이 제, 제품을 볼 때마다 제일 먼저 보는 게 리뷰더라고.
네. 음, 막, 근데, 그쵸.
뭐니 뭐니 해도 음.
영양제 살 때 저도 항상 후기를 제일 먼저 보니까.
음. 맨피던스 일일공이 네이버 쇼핑 일 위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별 다섯 개, 어, 별 다섯 개.
네, 별이 다섯 개.
그러니까 얼마나 그 다년간 쌓아진 신뢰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사실 건강식품은 그 신뢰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네.
어디서 구매하느냐. 음.
맞아. 그냥 바로 없어지는 제품도 많은데 저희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이니까 믿고 구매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중년이 되면은 뭐 누구나 활력 떨어지고 기운 없어요.
네.
그게 뭐 나만 그런 건 아니니까. 그럴 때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고 이런 제품 도움 받아보셔갖고 다시 젊어지는 기분 느껴보시면 좋겠어요. 네.
네, 와이프랑 또 같이 드시고.
네, 온 가족이 드셔서 좋겠습니다. 맨피던스 일일공이었습니다.
자, 그럼 어, 오늘의 놀거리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문제. 디토하다.
사실 ditto는 뭐 동감 이런 거, 우리 우리 때 그 사랑과 영혼 있잖아요.
디토하다.
Oh my love 뒤에서 이거 이럴 때 그게 유행이었어. 그 단어가 ditto 이래가지고.
패트릭 스웨이지.
에 데미무어 뭐
음.
어...
동감이야 그 단어 ditto 거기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음.
아닙니까?
너무 옛날 얘긴데?
되게 뭐 우리 우리 나 때는 말이에요. 그 영화가 진짜 끝장이었어요.
어. 어, 깜짝 놀랐어. 약간 비슷한.
왜요?
아, 거기서 파생됐나 보다.
어, 그래?
음.
Ditto에서 그럼 어
그게 힌트가, 방금 누나가 말한 게 힌트가 될 수 있어.
그래요?
음, 음. 이게 요새 아이돌 그룹 노래 제목으로 나오면서 또 급부상을 했, 했대요.
음.
아, 아이돌 어렵다.
뉴진스!
오?
맞죠? 뉴진스 노래.
오, 잘한다.
어, 나 들었던 것 같아.
와, 대박. 누나 어떻게 알아?
그 가사가 뭐예요?
전혀 몰라. 아무튼 제목이 Ditto라고만 조카한테 들었어요.
빨리 그 노래를 생각해 보세요.
동의!
어?
동의?
동의?
어, 맞아요.
오! 오!
동의한다, 동의한다.
동의하다.
동의하다는 뜻이에요.
어. D, D I T T O.
누나가 아까 그 사랑과 영혼 얘기할 때 나왔던 그거랑 같은 뜻인데 이제 뉴진스가 노래 제목으로 쓰면서 요즘 다시 이제 부상하고 있다는.
예. 예. 예, 예, 예. 아.
역시 유행은 돌고 도는구만.
도, 도는구만, 도는구만. 그래서
어, 돌고 도는구만.
아,
한때, 뭐 메시지 할 때 의견 내잖아? Ditto, ditto, ditto 막 이게 또 한때
어.
언니 어렸을 때?
그랬다면 나 뭐 그 심지어 나 그 영화 고등 때 보면 안 되는 건데 몰래 가서 교복 갈아입고 봤는데. <laughs>
뭐 시베르 시베르?
아, 이거 너무 쉽다. 일며들다.
일며들다?
일며들다.
뭐 어디에 스며들다잖아요, 그거.
응.
이, 일에 스며드는 거야?
맞춰봐요.
일, 어, 그럼, 아, 뭐야.
아니야?
맞은 것
아니야?
뭐라고?
같아.
아닐까?
누나 뭐라고?
워커홀릭 그런 거?
워커홀릭 이, 일에 스며들다?
일에 스며드는 건가?
땡.
아니, 어, 아닌가 봐.
아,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나가 말한 거랑 의미는 똑같아. 응. 근데 거기다 이제 뭐만 하나 추가하면 돼.
일이 존나게 스며든다.
<laughs>
<laughs> 아니, 만약 그러면은 그 존을 안 없앴을 거야.
야이씨. 와.
일존스 이랬을 거야.
어. 뭐에 스며든다.
뭐 일이 나에 스며든다?
이, 일이 나에게 스며든다.
일이 일이 뭐 내 내 뭐 뭐 머리에 가슴에
지금 비슷해. 거의 그 왔어.
오.
마음에 머리에 몸에 뭐 어디에 내 머리에.
자, 알았어. 그러면 일이 내 땡에 스며든다.
응.
뭐야, 내 머리에, 내 눈에, 내
내 눈에?
<laughs> 아니요.
손에, 내 코에, 내 입에,
머리에?
내,
한 글자인데
내 어.
내, 내 삶에.
인생을 다른 말로 해봐.
삶에! 아! 인생에 이렇게 스며든다.
음, 인생이 내 삶에 스며든다.
아, 아.
아, 이것도 세 번째 문제.
네.
나일리지.
나일리지?
나일리지.
나이, 나이, 나이에 쌓인 뭐 이런 거.
마일리지가 아니고?
아닐까?
완전 그거 같아.
아니야?
마일리지 같은.
그러니까 마일리, 나이를 뭐 적립금 같은 거 싼 거.
꼰대 같은.
어.
누가 먼저 맞춘 거야? 누나가 먼저 맞춘 거지?
내가 먼저
이러면.
어, 어.
맞췄어. 맞아, 맞아.
어, 맞춘 거야.
와, 근데 이거는 되게 잘 졌다.
아이씨.
느낌 빡 온다.
나이 플러스 마일리지.
아.
그러니까.
나일리지.
아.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한테 뭐 혜택 주는 거예요?
아니 뭐 그냥 이것도 약간 꼰대 같은 의미 아니야? 어.
나는 마일리지가 많아서 이렇게
음.
음.
써요.
아, 요거 괜찮다.
마일리지가 많아서.
나일리지가 많다.
그 지하철 타면 거기 앉잖아요. <laughs> 거기 나일리지 순으로 앉는 거예요. 막 그런 건가? 뭐 시베르 시베르?
어, 재밌다.
예. 그러게
자,
나일리지. 어.
나일리지.
자, 다음 문제.
짠!
설참.
설참.
설참. 설참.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돼요.
아, 참석 뭐 이런 거?
어? 뭐라고?
무슨 참석? 참석의 참?
아니, 힌트 줄게요.
응.
줄임말이야.
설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설로 시작하는 단어라고는 설경구밖에 몰라가지고.
<laughs>
헐.
설.
설경구.
설왕설래. 어, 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자로 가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애들이 그럴 것 같진 않아.
갑자기 웬 사자성어?
설. 웃겨가지고 옷이 다 내려가려고 그래.
마지막 힌트다.
응.
뭐 살면, 뭐 물건 사면은 그 안에 이거 들어있잖아.
설명!
설명서!
<laughs>
설명서 참고!
설명 참조! 설명 참고!
누나가 정답!
아, 어렵게 가면 안 돼.
그럴 것 같더라고. 요즘 친구들이니까 뭐, 어,
아, 설명 참고.
어, 설명 참고.
참고.
다섯 번째 문제 내드릴게요. 이것도 이것도 되게 난 와 너무 신박했어.
마지막인가요?
이 문제.
어, 뭔데?
자, 내 또 출.
네?
내, 내, 또 출.
네. 또.
내일 또 출근?
오!
와! 어!
와!
대박!
어, 나, 어머, 나, 어머, 나 어떻게, 나
공부하고 오신 거 아니에요?
이야, 요새 뭐 예습해?
너무, 나 진짜,
이야.
진짜.
나 너무 <laughs>
아, 제일 잘 맞추고 제일 유행에 앞장서 있어.
그러니까 와,
웃겨가지고 옷이 다 내려가려고 그래. 자, 그러면 어, 우리 중년들의 사연을 들어보는 시간인데, 자, 헨씨 준비하세요.
다음. 네.
빠밤!
네. 빨간 맛.
빨간 맛! <laughs> 아, 네.
네.
사연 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흔 살에 결혼해서 현재는 어린이집을 다니는 예쁜 딸을 키우고 있는 사십 대 후반의 여성입니다. 요즘 제 딸 때문에 고민이 생겼어요. 딸은 지금 어린이집을 다니고 말도 잘하고 똘똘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요즘 자꾸 저한테 할머니 같다고 해요. 제가 결혼도 늦고 출산도 늦은 건 알고 있지만 딸이 할머니 같다고 하니 충격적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얼마 전에 어린이집에서 부모와 함께하는 현장 체험에 참여한 게 화근이 된 것 같아요. 딸의 친구들 엄마는 삼십 대의 젊은 엄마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상대적으로 제가 나이가 들어 보였겠죠. 아이들 눈에도 젊고 늙고가 보이나 봐요. 현장 체험 다녀온 후부터는 등하원도 아빠가 했으면 좋겠다고 하네요. 남편이 연하다 보니 저보다는 아빠가 더 젊어 보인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일일 일팩하고 나름 관리한다고 하는데 세월을 거스를 수 없더라고요. 출산 후에 탄력도 떨어지고 저랑 창피해하는 것 같은 딸 때문에 너무 속상해요. 나이든 엄마 아빠들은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딸에게 뭐라고 말해줘야 저를 창피해하지 않을까요?
아, 가슴 아픈 사연입니다.
슬프다.
웬만한 어린이집 가면 사십 대 어머님들 진짜 많거든요.
그쵸.
응, 근데 많아요.
요즘은 많지. 음,
근데 그거 같아요. 저는 이거 사연 보자마자 어? 이렇게 우울하게 생각할 건 아닌데 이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지금 어린이집이잖아요. 유치원이 아니라. 근데 어린이집 애들 눈에는 아직 그렇게 어른들의 나이가 보이진 않아요. 뭐가 보이냐면 어?
음,
이 엄마는 되게 꾸몄다. 이 엄마는 안 꾸몄다.
음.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아는 수준이 어? 공주님 같은 엄마다.
맞아요.
아니면 그냥 어? 그냥 마귀할멈 같은 엄마다. 근데 사십 대 후반이시고 일 일 일 팩도 하시면 꽤 꾸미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면 약간 좀 밝게 그리고 조금 화장만 해도 달라지실 것 같은데 고민을 많이 할 건 아닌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기 말에 상처를 받으신 것 같아.
근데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아까 요 사연을 보면서 어 이제 아마 본인이 가지고 있던 자격지심이 크게 작용을 하지 않았나.
맞아요. 맞아요. 음.
저도 혜인 씨처럼 조금 더 화사한 화장을 해보시고 옷도 조금 밝은 색으로 입어보시면 어떨까. 그리고 뭐 헤어도 조금 뭐
맞아요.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에요. 실제로 예쁜 엄마들한테 아이들이 몰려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맞아요.
제가 최근 들어보니까 어.
그리고 학교 같은데 이제 부모님 참석하러 가면 화장 안 하고 오면 저도 유치원 때 대놓고 한마디 들었었거든요.
예쁘게 하고 와 그런데요.
어, 그러고 가게 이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어.
애기가?
네, 그렇대요, 요즘에.
음. 그리고 지금도 중학생인데 제가 꾸미고 학교 가면 되게 좋아요. 그리고 친구들이 달려와서 인사해요.
음.
일부러 얼굴 도장 찍으려고.
그 맞아, 그래요.
근데 그런 건 이, 있는데 너무 그거에 꽂혀서 생각하시지 마시고 언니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금 나이에 너무 자격지심이 있으셔. 그래서 그냥 나이라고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그냥 조금 화사한 옷 입고 치마 입고 치마만 입어도 애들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어, 그런 거를 조금 바꿔보시면 어떨까. 근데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그냥 조금 변화를 줘보시면 애기들 눈이 그렇게.
음. 음. 네. 그죠?
음.
네네. 화장이나 뭐 옷차림 같은 걸로 또 밝게도 해보시고, 그리고 우리 딸하고도 뭐 엄마 오늘은 조금 예쁘게 입고 갈게 막 이런 말씀도 해보시고, 그렇게 좀 본인의 기분부터 좀 바꿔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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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빠빠 빨간 맛 시간에서는 여러분들의 그 희노애락이 담긴, 우리가 뭐 이 시대까지 살아면서 얼마나 많은 일이 있겠습니까?
빠빠.
사연을 받고 있어요.
그쵸.
자막 나가고 있죠? 어.
네, 여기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같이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어, 오늘 헬씨 둘이 진행하는 거 너무 좋지 않았어?
그러게요. 뭔가 밝은 분위기?
웃기고 있네.
어.
어, 훨씬 좋은데?
아니, 너무 좋고 뭔가 쓸데없이 계속 <laughs> 치는 거 있잖아요. 그게 안 들어와가지고.
어, 좋은데요?
<laughs> 네.
다음번에도 기대도 됩니까?
네.
<laughs>
여러분, 여러분. 다음 영상도 요 팔에도 이렇게 되게 단란하고 예쁜 그림일 거다. 기대해 주시면서.
원하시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laughs> 저 댓글 부탁드립니다.
<laughs>
너무 칠 회가 좋더라. 이런 <laughs> 댓글 예, 많이 눌러주시면서.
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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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볼빨간 중년!
중년.